자, 십이 번. 이 다음과 같은 규칙을 갖는 행렬의 행렬식을 찾으라는 건데, 자, 우리가 이런 행렬은 우리가 외웠던 행렬 중에 있는 거란 말이야. 어떤 행렬을 갖다 얘기하는 거냐면 A, B, B, A. 자, 요러한 형태를 갖는 행렬의 고유값이 뭐라고 했었냐면 첫 번째 행을 다 더한 거 하나랑 맨 앞에 성분에서 바로 뒤에 있는 성분 뺀 거 A B. 자, 얘가 요러한 형태의 행렬의 고유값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얘를 계속 일반화 시켜보게 되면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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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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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자, 요러한 모양을 갖는 행렬의 고유값은 마찬가지로 첫 번째 줄을 다 더한 거랑 맨 앞에 성분에서 바로 뒤에 성분을 뺀 거 A B가 나머지 다 전부 다. 자, 계속 일반화시켜서 사 곱하기 사 행렬도 예를 들어보면 여기까지 얘기하면 계속 고유값을 뭐라고 얘기하는지 본인들이 짐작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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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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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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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자, 이러한 규칙을 갖는 행렬의 고유값은 마찬가지로 첫 번째 줄 다 더한 거 하나랑 바로 앞에 성분에서 바로 뒤에 성분 뺀 A B 나머지 전부 다. 이게 이러한 규칙을 갖는 행렬의 고유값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러한 규칙을 이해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 A라는 행렬의 고유값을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냐면 첫 번째 줄을 전부 다 더한 십일과 맨 앞에 성분에서 바로 뒤에 성분을 뺀 마이너스 일이 나머지 전부 다가 되는 거야. 그럼 얘가 십이 곱하기 십이 행렬이라고 했으므로 이 마이너스 일이란 숫자는 총 몇 개가 있는 거냐면 열한 개가 있는 거고, 행렬식이라고 하는 것은 고유값들의 곱이라고 했으므로 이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야.